안녕하십니까, 마이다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카카오뱅크 유상증자 관련건, 그리고 LG화학 이제 주총 표대결을 앞두고 있는데요. 물적 분할에 대해서 그 전망, 이 두 가지 살펴보고 마칠까 합니다. 우선 카카오뱅크 유상증자 뉴스가 어제 나왔는데요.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예전에 뭐 카카오뱅크 장외 45조 할 때 제가 영상 올린 적도 있는데, 자, 이번에 반드시 기억해야 될 부분이 뭐냐? 주당 발행 가격을 여러분들이 내년도까지 꼭 기억을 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평가 가치는 8조 5천억으로 평가를 했다는 거, 이 두 가지 부분은 여기서 굉장히 여러분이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라, 그 말씀을 드리고요. 누가 참여를 했냐면 미국의 사모펀드 TPG가 유상증자에 이제 참여를 했는데 7,500억. 자, 그 내용 오늘 언급을 드리면, 제가 예전에 카카오뱅크가 장외에서 45조에 거래된다, 그리고 4대 금융지주를 합한 시가총액보다도 크다, 그 뉴스를 접했을 때 제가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가격이다, 그리고 IPO의 호구가 되지 말자, 최대의 거품이다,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확실하게 가격을 아시게 됐잖아요. 얼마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가격이 23,500원. 반드시 기억하라, 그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당시에 장외에서 45조 이렇게 거래된다고 할 때 카카오뱅크 지분을 보유한 회사들 주가가 상한가 치고 그랬는데, 이번에 평가한 것을 보니까요, 얼마입니까? 23,500원을 평가를 하면 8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당시에 평가한 이 평가, 지분 평가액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가격인가 이제 아시겠죠? 이게 그 당시 45조인데 지금은 8조 5천억이니까 제가 평가한 거 아니에요? 사모펀드에서 평가한 거니까 한 6분의 1, 5분의 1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5분의 1만 쳐도 카카오뱅크는 3조, 한국금융도 3조, 뭐 예스24 같은 경우는 한 1,800억 정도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자, 그 당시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터무니없이 계산하고 평가를 높게 한 상태에서 주가가 상한가를 치고 했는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보시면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카카오뱅크 유상증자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첫 번째로는 왜 증자를 해야만 하는가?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은행, 카카오뱅크도 은행이라고 그랬잖아요. 물론 혁신이 좀 들어갔지만 은행은 은행일 뿐이다. 그 말씀을 제가 예전에도 드렸고, 은행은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이 글쎄 혁신도 좀 들어가지만 가미하지만 수익의 대부분은 예대마진이다. 그리고 예대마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자본금이 필수다. 그 얘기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자본금이 필요해서 유상증자를 한 거예요. 자본금을 증자를 해야만이 대출 여력이 생기고, 대출 여력이 생겨야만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카카오뱅크라고 용빼는 재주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증자를 한 거다. 그래서 제가 그때 설명할 때 수백조 되는 4대 금융지주 합치면 2천조 가까이 되는 그런 자산이잖아요. 그 당시 카카오뱅크는 한 24조 정도 이렇게 됐고, 그 합친 시총보다 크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 말씀을 드린 부분이 이런 부분이고요. 은행은 자본 확충이 없이는 수익을 창출하기가 어렵다. 카카오뱅크도 유상증자를 단행한 것은 자본 확충을 해서 수익을 좀 늘려보고자 한 겁니다. 그렇게 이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는 주당 발행가격. 이거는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 당시에 장외로 거래할 때, 아니 장외로 45조에 평가될 때 거래되던 가격이 얼마이냐면요, 12만원이었어요. 12만원, 12만 4천원. 자, 이렇게 거래하는 호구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12만 4천원도 안 되고 10만원도 안 되고 5만원도 안 됩니다. 여기 가이드 줬잖아요. 사모펀드가 얼마입니까? 사모펀드가 준 가이드가 23,500원이잖아요. 이 가격을 내년도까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유상증자는 시중에서 거래되는 것보다 보통 30% 정도 DC를 하니까 여기다 30% 더 이렇게 추가를 하면 뭐 3만원 초반대가 되겠죠. 자, 그 정도가 시중에서 거래된다고 그러면 무리 없는 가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IPO 할 때도 좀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장외에서 12만원, 10만원, 뭐 8만원 뭐 이렇게 거래하는 그런 어리석은 투자가는 되지 말자, 그 말씀을 드리고요. 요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카카오뱅크는 주식수가 굉장히 많아요. 얼마입니까? 3억 6,500만 주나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주식수다. 자, 그 많은 주식수인데 거기다가 거래되는 가격을 곱하면 이제 시가총액이 나오는데요. 얼마를 평가했냐면 8조 5,800억 원을 평가했는데 장외 45조에 비하면 5분의 1이잖아요. 그죠? 5분의 1. 그래서 아까 제가 카카오뱅크를 지분 보유한 기업들 예전에 이렇게 평가했잖아요. 이거를 5분의 1로 다 낮춰라. 그 말씀을 좀 드리고요. 물론 요 8조라는 금액, 8조라는 금액은 증자 완료 전이잖아요. 증자를 하면 7,500억을 여기다 플러스 하니까요. 10조가 되겠죠. 10조가 되는 대신에 기존 주주의 지분율은 낮아지는 겁니다. 그만큼, 그 비율만큼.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감안하시고 투자하시라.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고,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년도에 이제 상장을 앞뒀는데요. 자, 주당 발행 가격은 얼마를 할인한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통상적으로 30% 할인한다고 치면 할인해서 23,500원에 발행을 했다. 그리고 제가 평가한 게 아니고 글로벌 사모펀드가 평가한 것이 8조 5천억이다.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하시고 장외에서 거래하시든지 IPO를 참가하시든지 하시면 호구가 되는 일은 없겠다. 그 말씀을 드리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요 지분을 가진 이 기업들에 대한 평가도 45조로 평가하지 마시고 이번에 유상증자한 가격 8조 5천억에 플러스 7,500억 한 가치로 평가를 해서 여러분들이 투자에 참고하시라. 그 말씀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국민연금이 LG화학 물적 분할에 반대한다, 이런 의견을 표명했는데요. 반대하는 목적, 왜 반대하느냐? 주주가치 훼손이 우려된다. 이게 반대의 명분인데요. 국민연금이 좀 이례적인 결정을 했어요. 예전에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할 때는 찬성했거든요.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이 반대의 명분이 훨씬 컸어요. 국민연금이. 그때는 찬성을 하고 지금은 반대하니까 좀 낯뜨거운데 이제 국민 눈치 좀 보는 거죠. 뭐 스튜어드쉽 코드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그래서 반대를 하는 건데, 만약 국민연금이 반대를 하면 이제 주총의 전망은 어떤가 이런 부분을 살펴볼 건데요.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뭐 국민 눈치를 좀 보는 액션을 취한 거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좋겠죠. 물론 재계에서는 반발을 하죠. 국민연금은 보통 주총에서 표결할 때 shadow voting 합니다. Shadow voting. 뭐 적극적으로 의견 내는 게 아니고 그냥 통상적으로 shadow voting은 뭐냐면 그냥 통과되는 안에 같이 의결권을 이렇게 얹어주는 뭐 그런 형태의 표결을 해왔는데요. 뭐 요즘엔 좀 바뀌었죠. 뭐 스튜어드쉽 뭐 이런 강화한다 뭐 그런 기사들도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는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보다도 반대 명분이 훨씬 작은데 반대를 한 거예요, 사실은. 이건 뭡니까? 신사업을 강화하겠다. 기업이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나 그거 반대한다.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반대의 명분은 좀 약한데 예전보다 반대를 했다. 좀 이례적이다. 그러면 주주총회가 통과될까요? 네, 반대해도 통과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어 보인다. 그거는 LG화학의 지분구조를 보면 알 수 있겠다. 뒤가 설명을 드리고요. 먼저 주주총회 특별 결의를 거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특별 결의사항에는 이 합병과 분할이 있거든요. 보통 결의는 그냥 일반적인 사항, 좀 특별한 경우에는 특별 결의사항인데 출석한 주주, 정족수를 살펴보면 출석한 주주의 3분의 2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되고요. 전체의 3분의 1 이상, 그러니까 3분의 1 이상은 무조건 갖춰야만이 자력으로 통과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출석한 주주의 3분의 2. 자, 그럼 살펴보면 LG화학 같은 경우는 일단 자력으로 34%예요. 3분의 1이 넘었죠. 그러니까 아무도 참가 안 해도 혼자 참가해서 찬성표 던지면 통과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국민연금은 일단 반대한다고 했으니까. 나머지 문제는 이제 소액주주하고 외국인이 문제인데, 소액주주는 정말 열성적인 주주 빼고는 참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제일모직 삼성물산 합병할 때 삼성물산 직원들이 10,000주 이상 가진 주주를 찾아다니면서 수박 들고 찾아다녔거든요. 그런데도 별로 참석률이 높지 않았어요. 하물며 LG화학 같은 경우는 이거 뭐 5%는 고사하고 3% 정도나 참석할까요? 거의 참석 안 된다고 보면 소액주주는 의미가 없는 거고, 이제 외국인이 문제인데 외국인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한 덩어리가 아니에요. 외국인도 국민연금처럼 한 덩어리가 아니고 수많은 외국인 투자가가 있잖아요. 물론 뭐 소액주주보다야 작지만 이 외국인들 의견이 하나로 일치돼서 반대 찬성 내놓는 게 아니거든요. 갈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참석하고 다 LG가 참석하고 국민연금이 참석한다고 하면 뭐 소액주주를 좀 무시하고 외국인 30%가 참석한다고 그러면 한 70% 정도가 참석하는 거잖아요. 보통 주주총회. LG 같은 경우는 얼마만 찬성을 얻으면 되겠습니까?
뭐 50% 정도, 3분의 2니까 뭐 50% 정도만 확보하면 넉넉하게 통과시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에서 반란표 한 15% 정도만 여기로 넘어오면 38% 중에서 넘어오면 그냥 통과되는 거죠. 아무리 반대해도, 소액주주하고 국민연금이 반대해도. 그잖아요. 외국인도 보통 찬반이 반반 정도 갈린다고 보면 뭐 설사 반대가 좀 높다 해도 이 정도 지분이기 때문에 통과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설사 물적 분할이 저지가 됐다고 그래서 LG화학 주가가 탄력받고 올라갈 것이다? 그것도 아니에요. 이미 조금 시장에 그 물적 분할로 인한 신뢰는 좀 훼손된 감이 있다. 주주가치 훼손이라든가 그런 부분. 그 다음에 그거를 달리기 위해서 배당을 확대한다고 그랬잖아요. 이런 부분도 LG화학 스스로 물적 분할이 주주가치를 훼손했다는 걸 인정한 거하고 똑같아요. 왜냐하면 주주가치 훼손이 없었다고 그러면 굳이 주주를 달리기 위해서 고배당 정책을 쓸 필요가 없거든요. 이런 부분도 자충수예요, 사실은. 제가 예전에도 설명드렸잖아요. LG화학은 배당을 늘려서는 안 된다. 공장 짓고 해서 돈이 부족해서 물적 분할하는데 무슨 배당이냐. 근데 그것을 배당을 한다는 얘기는 자기 스스로 물적 분할이 소액주주나 기존주주의 가치는 좀 훼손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꼴이 된 거예요, 사실은. 자, 뭐 좀 얘기가 빗나갔는데 오늘의 얘기의 핵심은 뭐냐면 국민연금이 반대했지만 주주총회 통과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 물적 분할이 저지되거나 통과되거나 LG화학 주가에는 큰 영향이 없다. 그 내용이고, 국민연금이 왜 반대했냐? 사실은 좀 보여주기식 반대가 아닌가 그런 측면도 있어요. 사실은 국민연금도 통과될 거라는 것은 알지만 우리가 이렇게 소액주주를 위해서 반대표를 던졌다. 이런 부분을 보여주기 위한 측면도 있다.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될 것 같다. 자, 오늘은 카카오뱅크하고 LG화학 얘기를 했는데요. 여러분 투자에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